안녕하세요. 주식타짜안교수입니다. 오전 9시 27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1월 2일입니다. 이제 오늘 이제 첫 거래일인데 오늘은 10시에 개장이 됩니다. 자, 오늘 그 마이크 앞에 선 이유 중에 하나는요. 제가 이제 전국 세미나를 좀 진행을 했었어요. 어때? 여러분들 뭐 얼굴도 뵐 수 있었는데, 자, 일단 오늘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영상을 제작을 하는데, 사실 이게 좀 크게 본다고 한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외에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뉴로메카, 그죠? 이 종목도 말씀드렸고, 중소형주 중에서는 클로버원시라는 종목도 말씀을 해드렸어요. 근데 이 로봇 관련주가 정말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자, 우리는 지금 오늘 좀 시간을 갖는 이유 중에 하나는 올해 시장의 주도 역할을 어떤 업종이 할 것인가, 힌트를 얻는 시간. 그리고 항상 이 종목이 오른 다음에 우리가 쫓아가는 거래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바닥에서 이 정도 움직였을 때 나는 왜 여기서 사질 못하고 나중에 재료가 나왔을 때만 사는 것일까? 사실 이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금 삼성전자에서 최대주됐다 해서 미공개 정보 이용됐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거 없어도 썸네일에 제가 제시한 것처럼 여러분들 선물입니다. 자, 큰 수익, 큰 돈 벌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보셨는데 그런 걸 못 느꼈다라고 한다면 싫어요 누르시고요. 만일에 그런 걸 느꼈다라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꾹꾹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부에는 여러분들 이벤트도 조금 오래 들어서 제가 여러분들 주식 투자 힘들어 하신 분들, 그죠? 다시 이제 올해 주식 투자 잘 하시라고 이벤트 첨부해 놨으니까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게 되면 과거의 흐름을 좀 볼게요. 사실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어떤 이슈가 있었죠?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지분을 5% 정도 인수를 하면서 주가 올랐다가 추가 지분 인수하고 오르고, 그죠? 근데 여기서 한동안 이제 머물죠. 그죠? 이 공백기엔 어떤 업종이 움직였어요? 바이오 업종이 움직였잖아요. 시장은 항상 힘겨루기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흐름을 보게 되면 지금 이 상승을 줬었던 어떤 시기에 움직였던 이 거래량, 그죠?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뭐가 있었죠? 삼성전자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콜옵션을 인수하면서 대략적으로 지분을 보게 되면 34%의 최대 주주가 됐다 이겁니다. 그죠? 지금까지는 일단 오준호 씨가 이 최대 주주였는데 14.7%에서 최대 주주 됐어요. 자, 그러면 왜 이런 이슈들은 항상 주가가 오른 다음에 나오는 걸까요?
왜 우리는 여기서 찾아내지 못하는 걸까요? 방법은 없는 걸까요? 아니죠. 자, 우리 오늘 시간에 로봇 관련주들의 어떤 전체적인 흐름도 한번 살펴볼 거니까요. 시간에 보시게 되면 이제 12만 주 정도 이렇게 대기 물량이 쌓여 있죠. 합동 로봇, 뭐 뉴로메카, 클로봇 다 이렇게 쌓여 있을 겁니다. 야, 이거 이 부분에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 중에서 <clears throat> 뭐 금양을 보유하신 분들, 그리고 뭐 힘들어하는 종목, 엔켐 이런 종목들을 보유하신 분들 한번 집중을 해볼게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요 부분이죠. 뭔가 시장에서 움직이는 게 이상하다. 그죠? 왜 그럴까? 오늘 영상 지켜보신 분들은 진짜 큰 어떤 시장을 볼 수 있는 눈을 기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난 영상 한번 간단히 보도록 할게요. 제가 12월 24일에 여러분들께 이 영상을 제작하면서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크리스마스 선물, 안 교수의 선물을 공개합니다. 자, 필수 시청하세요. 날이면 날마다 오지 않아요. 여의도 큰 자금들이 진입하는 이쪽을 봐야 됩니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제작했었어요. 구독자를 위한 크리스마스 선물이다. 그죠? 이때자 영상을 우리가 조금 보다 보면 제가 이제 8일 전에 영상을 시작했었죠. 자, 이때 제가 어떤 이야기를 했었냐면요. 보세요. 14만 5,800원. 14만 5,800원. 12월 24일 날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 여러분들을 위한 새해 선물 하나 드릴게요 라고 하면서 이 로봇 업종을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쵸? 자, 잠깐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과 함께 시간을 갖는 시간을 갖고 후속주도 좀 말씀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AI 시장의 도래로 최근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이런 종목들 소개시켜드렸죠. 그죠? 자, 많이 올랐고 그 이후에는 어떤 종목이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고 했어요. 이 로봇 관련주들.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뉴로메카, 네, 이런 이제 협동 로봇 관련주들이 움직일 것이고, 그래서 장중에 제가 이 클로봇이라는 종목을 분명 여러분들께 매수의 기회로 판단해도 될 것 같습니다라고 해서 말씀드렸는데 정말 많이 오르고 있죠. 자, 일단 여러분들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더 영상 후반부에는
자, 이때 이야기를 하면서요. 이 금양을 보유하신 분들 힘드실 겁니다 라고 하면서 과거 이 금양을 영상을 제작할 때, 아하, 여러분들 금양 보유하신 분들 이게 왜 금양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실수를 했는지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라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이따 한번 영상 같이 보도록 할게요. 과거의 과거 영상이에요. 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선물, 자, 여러분들 채널에서 제가 이 실시간 여러분들 도와드리는 채널에서는 이런 걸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 로봇 관련주 저점에서 말씀드렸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중심잡이 나오고 있구나. 그러면 나는 SPG라는 종목을 여기서 편입, 그리고 클로봇, 예, 클로봇이라는 신규 상장주지만 매물대가 없는 이 종목도 오늘 추가적인 상승을 거래를 해볼 수 있겠구나라는 힌트를 얻을 수 있어야 된다. 이 뜻입니다. 자, 이거예요. 시장의 산업군을 보는 투자자. 자, 우리 제가 금양은 오늘 추가적인 하락이 분명히 있겠지만
이게 어떤 뜻인 것 같으세요? 제가 이 채널 소개시켜드리면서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6개월 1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진행한다라고 했을 때 잘 보세요. 금양을 종목을 설명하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분명히 더 있을 수밖에 없는 시즌인 것 같아요. 근데 왜 금양을 사셨어요? 이 말을 했잖아요. 왜? 자, 이런 실수가 나오는 이유는 이거라는 거예요. 왜 금양은 2차전지 업종이지만 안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유하시냐 이거죠. 모두가 빠지고 있는데 얘 혼자만 버텨낼 수 없다 이거지. 근데 제가 말씀드리면서 이 말을 했죠. 혼자 움직일 때는 허수의 작전이다. 그들의 리그다. 근데 앞서서 보여드린 것처럼 뭐라고 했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보여드리면서 업종이 움직이고 있구나. 힌트를 얻자. 그러면 뭐라고 했습니까? 이스트소프트라고 하는 AI 업종, 인공지능 AI의 끝물에서 분명 확산을 줄 것이다. 인공지능 AI의 확산은 로봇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근데 수급은 움직이죠. 재료는 나중에 나오죠. 지금 보시게 되면 이 날짜에 대한 흐름을 보고, 자, 제가 말씀드렸던 뭐 뉴로메카, SPG까지 볼게요. 주가가 어떻습니까? 오르죠. 자, SPG. 저도 지금 같이 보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오히려 이렇게 급등 나오죠. 그죠? 클로봇 봅시다. 어떻습니까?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항상 중요한 건 시장에서는 재료는 후발성으로 나온다. 우리가 미공개 정보를 알아야 될까요? 삼성전자에서 인수 들어갈 거, 추가 인수 들어갈 걸 알아야 될까? 아니죠. 전 세계 시장에 테슬라가 휴머노이드 로봇, 인간과 닮은 로봇을 만들어낸다, 시판한다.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뭘까? 국내 시장과 글로벌 시장의 분위기가 똑같습니까? 아니죠. 테슬라 주가 오르는데 2차전지 박살나죠, 우리나라. 근데 중요한 건 뭘까? 신호를 준다 이거야. 신호. 그 신호에 대한 부분은 시장, 산업, 업종. 이게 바로 제가 위에서 아래를 보는 투자라자 이거지. 시장의 분위기 어떠냐? 위로 보냐, 박스를 보냐. 산업, 로봇, AI, 인공지능, 뭐 2차전지, 반도체, 바이오, 어떤 업종을 시장에서 원하게 되는가. 환경을 보는 거지. 그리고 업종의 분위기를 보고 종목을 찾는다. 그러면 뭐라고 했어요? 실수의 확률을 0으로 줄일 수 있다. 1,000만 원을 가지고 제가 말씀드렸죠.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6개월에 1억 만들 수 있다 없다? 이미 2기는 다 종료됐죠. 공부. 자, 중요한 건 뭐냐면 모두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를 것이다. 왜 오를 것이다?
그게 포인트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진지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제가 이번에 일주일 동안 세미나를 다니면서 느꼈던 거는 개인 투자자들의 무직이성 투자가 많았어요. 근데 제가 이제 히든 종목도 몇 개 한번 제시해 드렸죠. 올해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어떤 어떤 업종 중에서 top pick으로 제시하는 종목들 몇 개를 소개시켜 드렸죠. 제가 대충 이렇게 한번 이 시장에 나와 있는 로봇 관련주들을 이렇게 감속기부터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요거 자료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제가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두 가지의 선물을 더 드릴게요. 국내 최고증권사 집중투자 매집주. 자, 일단은 이게 주가가 이렇게, 그죠? 매집의 흔적은 있는데 아직 주가가 어떻게 됐다? 맞아요. 급등하지 않았어요. 자, 이 종목 제가 봤을 땐 3배 이상은 분명히 오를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이 종목 제가 오늘 그래도 올해 첫날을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릴 거고요. 나중에 보십시오. 정말 많이 올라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앞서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6개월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주식 투자가 어렵다라는 분들이 그렇게 많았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도움 드릴 수 있죠. 근데 중요한 건 뭘까? 과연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1,000만 원일까요? 2천만 원일까요? 아니죠. 1,000만 원을 가지고 1,000만 원을 더 있어봐야 2천만 원으로 손실을 내다 보면 1년이면 깡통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1,000만 원을 가지고 6개월에 1억 만드는 방법에 대한 부분을 실제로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고 수익을 내는 거래를 여러분들이 습득을 한다고 한다면 결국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맞아요. 돈을 잃지 않는다. 얼마를 벌지만 고민할 수 있는 투자를 할 수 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클로버 찾아낼 수 있는 거. 이 방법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 한번 몰랐기 때문에 경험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장에 한 명의 낙오자도 없는 그런 시장을 만들고 싶다. 주식 투자 절대 어려운 거 아닙니다. 자, 입장 인원은 제가 조기 종료될 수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 선의의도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날의 시장에 주도하는 업종 중에서 이게 과연 더 갈 수 있는 업종인가 아닌가. 재료는 언제 나온다고 했어요? 나중에 나온다. 그건 차트로 읽는 것도 아니다. 자, 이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4822-8706입니다. 1억. 자, 진짜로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 거래, 제대로 된 투자를 해보고 싶다. 주식 투자 어렵지 않은 거. 맨날 손실만 보시는 분들이 있다. 그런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엔켐, HLB 뭘 보유하신, 금양 보유하신 분들은 누구든 간에 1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내일까지 여러분들께 선정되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께 선정되었습니다 라고 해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여러분들께 선정되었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이 부분은요. 혹시나 주식 투자로 정말 큰 손실을 보시는 분들, 주변에 계신 분들 많다고 들었어요. 그런 분들은 사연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그런 분들도 주위에 계신 지인분들도 참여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렇죠? 전부 다 참여할 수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사연도 일정 부분 읽고 선착순으로도 반영을 할 거니까 조기 정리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여러분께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이제 주식타짜안교수 주식지 않으면 원이 없겠다 주자란 채널 3기를 제가 오픈을 했어요. 1, 2기는 다 종료됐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익률, 금액, 꼭 돈을 벌어야 되는 그 금액은 분명히 버셨을 겁니다. 자, 12월 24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 영상을 제작하면서 파인테크닉스 매수 강화유리 쪽 봅시다 라고 해서 말씀을 해드렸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마지막을. 자, 이제 3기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미리부터 말씀드리는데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저는. 자, 금감원, 그죠? 금양 매출, 요것 때문에 이제 하락을 줄 텐데 당일은 로봇에 집중합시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뉴로메카, 그죠? 이렇게 딱 말씀드렸죠. 실제로 여러분들 중에 제가 이제 말씀을 해드리면서 로봇 쪽은 좋네요. 시장을 읽어나가면서 수익을 내는 투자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죠? 그러면서 제가 클로봇도 급등 중이네요 라고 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죠. 자, 여기 제가 링크 주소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 부분도 제 개인 번호입니다. 개인 번호. 자, 여러분들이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반드시 참여하실 수 있으면 참여해 보시고, 혹시나 이 사용하시는 채널 중에서 이 텔레그램 채널 사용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네, 그런 분들은 010-4822-8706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이 부분으로 여러분들 입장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주소 영상 올라가는 하단부 설명란에 첨부해 놓을 거니까 타서 들어오시고 여러분들 아이디를 적어서 보내주세요. 전부 다 제가 승인을 도와드릴 거고, 이날 클로봇을 영상을 제작하면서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자, 우리가 한번 볼게요. 실제로 시장을 보는 눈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죠? 말씀드리면서 급등. 결국은 단기 거래를 하더라도 손실을 내지 않는 거래를 할 수 있다. 업종의 흐름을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 이게 바로 몇 조 단위에 있는 종목을 가볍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들 유한양행이 좋습니다. 뭐든 좋습니다. 자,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이제 유한양행이 지금 렉라자가 유럽에서 승인 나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게 왜 올랐을까? 이게 아니에요. 재료는 항상 언제 반영된다고 했어요? 시장의 환경. 자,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까지 커버리지 도와드리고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된다. 그 다음 뭐라고 했어요?
기다렸다가 삽시다라고 했죠. 근데 우리 이 기회비용 꼭 잃어야 되는 거였을까요? 아니죠. 알테오젠도 역시나 어때요? 똑같은 시기에 부러진다고. 이게 바이오 업종의 동시 하락, 수급의 불균형이라는 거예요. 자, 올해 이제 시장을 주도하는 오늘 여러분들은 사플레이어의 반열에 분명히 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금액이 1,000억, 2,000억이 아닌 이상은 모두가 수익을 내는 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타짜의 투자 방식, 제가 사회적인 공인활동으로 여러분께 교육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822-8706. 자, 이 부분으로 교육 또는 세미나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어떤 거든 좋습니다. 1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좋고요. 그리고 텔레그램 제가 주식 잘하면 원이 없겠다 3기도 좋습니다. 예, 참여를 원하시는 걸 적어서 보내주세요. 제가 승인을 도와드리고 여러분들 올해 주식 투자로 절대 손실을 보지 않고 무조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투자 방법 6개월만 해보십시오. 다시 말하는데 돈 내야 되나요? 네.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저 그런 말하면 정말 좀 기분이 안 좋습니다. 예, 개인 채널 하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자, 여러분들 저는 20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정말 혜안을 가지고 주식 투자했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자, 오늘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시장에 이제 어떤 흐름이 잡힐 거예요. 이 로봇 관련주를 한번 공략할 때 어떠한 종목을 공략을 해야 되는가, 이것도 한번 살펴보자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해 인사드리는 부분이라서 반드시 참여 한번 해보시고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찾아놓은 매집주, 매집주까지도 여러분들 반드시 이렇게 확인하셔서 큰 수익을 내시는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한 3기 주식타짜안교수 주식잘면 원입구 채널 여기까지 참여를 하실 수 있다고 한다면 공부하는 생각으로 한번 참여 한번 해보시기 바랄게요. 주식 투자 어려워요? 어렵지 않아요? 쉽죠? 자, 일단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가 말씀드린 대로 편입했던 여러분들 뭐 정말 큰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클로버 그리고 뉴로메카 모두 여러분들 축하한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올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는 빨갛게 물들 수 있을 거예요. 돈 많이 버시면 기부하세요. 아시죠? 타짜 안 교수였습니다. 세미나도 꼭 참석해 보시고요. 아시죠? 자, 이따 라이브에서 뵙도록 할게요. 라이브 주소는 자동으로 보낼게요. 감사합니다.